불나는 건 아니지? 이따가 찍읍시다, 이따가. 어우, 오일이 누유된다고 예약을 하셨었고 시동이 안 걸린대요. 오일이 누유된다라고 하면 이런 뭐 틈바구니나 이런 데 묻어있는 건 이해가 되는데 여기에 유난히 기름이 좀 많이 묻어있어요. 지금 이렇게 엔진이 붙었나 해서 확인했을 때 오일량이 한 요만큼까지 찍혀 있었어요. 게이지의 절반. 일단 오일을 뺐으니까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. 바로 걸리네? 우와! 차주분께서 이제 오일이 소모가 된다고 해서 오일 양을 너무 많이 넣는 거예요. 아마 처음에 시동이 안 걸렸던 것도 피스톤 위로 오일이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. 오일이 타면서 머플러로 넘어간 거예요. 다행히 엔진 진동도 없는 걸로 봐서는 엔진에 데미지는 없고, 5리터 들어가는 차에다가 14리터를 넣었으면 3배를 넣은 건데 멀쩡하면 이상한 거지. 미니. 아, 예뻐.